짠. 완성. 이런 거.
응.
요런 거.
응.
다 기억나지? 아니, 나도 어렴풋이 기억나.
여기다 놓으려고?
어.
이거 하는 바늘은 따로 있어. 두꺼운 거.
이거.
그렇지, 이거.
그래, 근데 아줌마가 비슷하다고 했어.
어. 그렇지.
이렇게 조그맣게 일단 요거 기본이 지금 기억이 안 나.
응. 기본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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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늘 다 흘렸어.
여기 있어. 아이고. <laughs> 안 들어.
근데 엄마 이렇게 하는 거보다 침 발라서 하는 게 훨씬 빨라.
어. 아니지. 침 발라서 하면 안 들어가.
지금 방금 들어갔다 내가 뺐는데?
해봐.
엄마 괜찮아?
이건 다 들어갔잖아.
자, 이렇게 해서. 이게 끝이야?
이렇게 했지?
그럼 나 그냥 침 발라서 켜야겠다.
그러면 이 끝에 침 발라서 그 비위생적이고 병균이 이제 서식을 해.
<laughs>
이제 중심을 잡아서 뒤에서 나와. 빼냈으면 제자리로 들어가. 꽃의 그 길이만큼 밖으로 나와.
아, 나왔어.
어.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돌려.
그러니까 여기 있는 실을 여기 있는 실로 이렇게?
어. 어, 그렇지.
아,
이걸 쭉 당겨.
어, 너무 많이 당겼다.
응, 살살, 어, 눈대로 들어가서 다시 가운데 꽃 중심점으로 나와.
이런 식으로.
어?
오, 이렇게 해서 계속 해?
어, 옆으로.
엄마 이거 옛날에 그 아가방 거 했었지?
베이비라. <laughs> 옛날에 베이비라고, 베이비라라고 있었어.
알어, 알어.
거기.
얼마야? 그거 이거 하나 하면?
아, 이게 정말 싸지. 이게.
엄마 오야붕이었잖아.
뭐야? <laughs> 이런 거 하나, 이런 꽃 모양은 돈도 안 줘. 요만한 거. 이만큼 하는 게 한 몇백 원도 안 되지.
잠깐만.
한 달 내 하면 한 삼십만 원도 못 벌어. 그거 놓는 스팡클.
스팡클.
그거를 많이 놓는데 그거는 한 오천 원씩 받았어. 근데 가보니까 롯데백화점에서 그 몇백만 원짜리 옷이 돼 있더라고.
응. 했다.
하나.
꼬였어, 다. 아.
꼭 여기다 손을 이렇게 대고 하면 안 꼬여.
오!
마무리는 이렇게 하는 거야. 뒤를 이렇게 꼽잖아.
어.
그러면 실을 손에 해서 한 바퀴를 돌려.
어.
그래서 집어넣어서 당겨. 어, 여기서 묶음이 딱 생겨버려.
엄마, 우리 밤 엄청 깠어.
그때 옛날에 조카 그 윤수 왔을 때 막 시키고, 근데 많이 못했어, 그거는.
그래. 아, 그거, 그거 까고 골병 들어가지고 막.
눈알 빠지고. <laughs> 하루 종일.
아, 꽃술.
어. 실 끄는데 대고 돌려.
어. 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정도.
둘.
너무 꽉꽉하면 나중에 이 뒤가 안 나와.
어.
적당히 느근하게.
그럼 몇 번 동그라미 크기?
이지.
그렇게 해서.
그래서 제자리로 다시 꼽아서 빼.
어. 아니, 좀 위로 보여줘.
응.
아니, 아니. <laughs> 아, 요렇게 요거를 세 개 정도만 하면 되겠지?
그지?
대박이야. 봐봐. 허! 엄마 너무 예쁘다. 이거 어머 너무 예뻐.
아웃라인 스티치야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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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난 척 대박.
<laughs>
자, 요거 엄마. 요거 기억나? 거기서 그 위치에서.
그러면 천천히 여기를 항상 잡아주랬어. 그래야 이게 안 엉키니까.
어, 무조건 잡어. 음.
줄의 중간으로 나왔어. 중간. 뒤로 넘겨.
어.
뒤로 넘기고 요 기럭지만큼 여기서 요 기럭지만큼 가는 거야. 그럼 반이잖아.
그럼 어디로 나와?
반. 요 꼬투마리.
오.
그 다음에 파리 중간에
오. 그럼 어떻게 돌아가? 아.
돌려주고.
오. 예쁜데? 너무 꼬져버린 나의 올스타를 보내기 전 마지막 심폐소생술을 한다. 어, 대충 그렸는데 잘 그렸네. 됐어. 한번 해봐야겠다. 꼭 잡고 한 다음에 다시 돌아와. 아, 어, 오케이. 짠! 하나의 민들레를 완성했다. 세 개 완성. 돼가고 있어. 짠! 완성. 짠. 아, 예쁘다. 너무 예뻐, 얘 너무 예뻐. 짠. 짠, 짠, 짠. 헤헤.